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브 어, 뭐 lydn 공오고요. 자, 저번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위부터 해야겠죠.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네, 애니 리뷰 일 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소중하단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싶어. 그런 단순한 것을 지금은 하기 힘들어. 네. 어, 사실 이 네 줄로 네, 뭐지? 모든 내용이 다 설명이 되는데 어, 뭔가 여러 가지 내용이 함축적으로 네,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쉽게 말해서 네, 가장 소중한 것을 네, 곁에 두고 싶은데 곁에 두지 못한다, 그런 내용이죠. 뭐, 한 문장을 정리하자면. 음, 자, 이제 자세히 들어갑니다. 만약에 운명이란 것이 있다면 당신은 운명의 사람입니다. 같은 말은 지금 부수어버릴 것 같아서. 네. 가까이 있어도 멀게 느껴지는 왔다 갔다 하는 내 마음. 네. 이제 뭐지? 주인공, 네, 그 이웃 오빠죠. 이웃 오빠 이야기 같습니다. 네, 내용을 보니까. 자, 이어서 보면은 포기하자. 포기하지 마. 끝이 없는 꽃잎을 뜯으며 보석함을 열쇠로 잠근 다음 아름다웠던 추억을 끌어안고 그럴싸하게 물들어버린 조각을 숨소리에 감추며 나를 봤다면 피하지 말아줘. 숨겨왔던 내 거짓말을 가르쳐줘. 네. 그러니까 이제 포기하지 말라고 하고 이제 어 이제 그 했던 같이 했던 추억을 이제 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묻어놓고, 네, 이제 다 끌어안아 버리면서 네, 묻어놓고, 네, 이제 감추면서 이제 숨기고 있다는 거죠. 이제 아무래도 네, 무기랑 이야기 같아요. 이 뒷부분은. 네, 이제 감추고 있다 뭔가. 네, 그런 내용을 뭔가 애니 내용이랑 딱 들어맞는 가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면은 한계를 넘어버리는 거. 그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 괴롭다, 괴롭단 말이야. 미칠 정도로 당신이 좋아. 미칠 정도로 당신이 좋아. 아, 이거 무섭긴 한데, 음, 어, 뭘, 뭐, 어떻게 설명드려야지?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하, 이제 뭐지? 이제 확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결론은 다, 너가 좋다는 거야. 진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당신이 좋다. 어, 그게 네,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어서 보면은 더해주라는 말을 할 수 없어. 어떤 정답도 말할 수 없어. 무언가가 바뀌는 것이 싫어서 도망치는 것도 할 수 없어. 네, 이제, 이제 아무 말도 못 한다는 거죠. 이제 다 보면은 네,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뭐 싫어서 할 수 없으니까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전부 네, 부정적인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보면은 살짝 고개를 숙여버리는 것은 거짓말쟁이의 의미 없는 반항, 몸부림, 마음속 떨리는 눈물은 점점 넘쳐 흘렀어. 몸속에 흩어진 작은 불꽃은 당신이 좋다는 나의 시그널. 네. 그니까 이제 고개를 숙여버린 거죠. 이제 이제 의미가 없다. 네, 하면서 네, 이제 숨어버리는 거죠. 고개를 숙인다는 얘기는 내가 이제 내가 숨기고 있는 비밀을 숨겨버리고 이제, 이제 너랑 이제, 이제 멀어진다 점점. 네. 거짓말 치는 거죠. 쉽게 말해서 거짓말쟁이에 그래가지고 의미 없는 반항과 몸부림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네, 어, 작은 불꽃은 네, 너가 좋다는 시그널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죠. 받을 수 있어. 네, 받을 수 없어. 같은 건 상관없어. 해맑고도 가득 채워진 저 하늘. 언젠가 잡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언제까지도 헤매는 미열을 어느 순간 녹이자. 뭔가 잘못됐나? 네, 그니까 이제 음, 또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없어 이제 고민하고 있죠. 근데 상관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제는 네가 어떤 게 나오든 다 상관없다라고 하면서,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미열, 그니까 미열이라는 게 그 열이 약간 있는 거죠. 그 미열을 녹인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제 뭐가 잘못됐냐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그렇다고 해도 난 좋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지금 뭔가 잘못됐다, 또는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뭐가 잘못돼도 나는 좋다. 네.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자, 이어서 보면은 전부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서 본 다음 원하고 숨어버렸어. 네, 이제 숨어버린 거죠. 그런 나를 용서하고 있어. 마음속으로.
세상의 불안을 모아서 가두어 놓으면 어떤 일이 생겨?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게 어려운 말들이 막 나와 있는데 어 쉽게 말해서 지금 어 지금 자기 합리화하고 있어요. 네, 주인공은 자기 합리화라고 있어. 나 용서하고 있다. 마음속으로 한다는 얘기는 용서가 아니죠. 나가 나를 용서하는 건 용서가 아니죠. 쉽게 말해서 자기 합리화하고 있어요. 이제 불안한 거죠. 주인공은 불안. 마지막에 세상에 불안을 모은다라는 얘기는 어, 세상 사람들도 똑같다. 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끝없이 펼쳐지는 나만의 작은 망상. 네. 이게 다 망상이라는 거죠. 마음속으로 전해져 오는 압박. 반비례로 나아가는 현실은 이제 안 돼. 참지 못하겠어. 숨을 쉴 수가 없어져. 알아봐줘. 네, 그러니까 이제 압박감이 오고 이제 비례로 가지 않고 반비례, 네, 오히려 반대로 간다는 거죠. 네, 내가 원하는 데랑 내가 원하는 이상이랑 이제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러니 그래가지고 이제 참지 못하고 숨도 쉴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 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알아봐 주길 지금 원하고 있는 거죠. 네. 자, 마지막입니다. 내 마음속 당신이 좋아. 나를 봤다면 피하지 말아줘. 숨겨왔던 내 거짓말을 가르쳐줘. 한계를 넘어버리겠는걸? 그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 괴롭단 말이야. 미칠 정도로 당신이 좋아. 네, 그러면서 끝납니다. 네. 마지막 부분은 네, 결론만 말하면은 어, 뭐 이렇게 계속 좌초 막 이렇게 설명된 막 설명돼 있는데 결론은 당신이 좋은 거예요, 결국. 네가 좋다는 건데 뭐 지금 우리는 뭐 어쩌, 어쩌고 저쩌고 만날 수 없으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나와 있는데 뭐 그래가지고 주인공이 막 거짓말도 치고 그런 것 같은데 하, 네, 일단 나를 봤다면 피하지 말아달라. 네, 뭐 다 위에 반복된 내용이죠. 위에 내용 그대로 갖다가 그냥 쓴 내용들이고 네. 결국 마지막에는 미칠 정도로 당신이 좋아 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쓰레기의 본망 오프닝, 네, 거짓말의 불꽃이라는 곡이 끝나게 됩니다. 어, 일단 애니 내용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어, 되게 애니 내용이랑 딱 들어맞는 가사고 노래도 오프닝으로서 딱 맞는 오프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애니 팁을 드리자면은, 네, 애니 쓰레기의 본망 보실 때, 어, 혹시나 나는 뭐 좀 뭐 물론 이런 수위 높으신 거, 네, 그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뭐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뭐 어느 정도 감수하고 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초반 부분, 물론 초반 기본적인 설명을 듣기 위해선 초반 부분을 봐야 하긴 한데 한 일 화 정도? 일 화 정도 보시고 그 뒷부분, 네, 좀 뒷부분 넘어가서 한 십 화? 십 화도 약간 위험하긴 한데 십일 화? 그 정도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러면은 중간에 갈등이 다 빠져가지고 뭔가 좀 빠진 느낌이 들긴 해요. 네. 뭐 쉽게 말해서 네, 네, 제가 일 편 설명드린 것처럼 뭐 그냥 여자 선생님과 뭐 주인공 사이의 갈등인데 어 그걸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뭐 표현해 놓은 거기 때문에 어 그게 주소, 주 소재거든요. 네. 그걸 중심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아시면은 사실 좀 건너뛰어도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애초에 싫어하시는 분들 싫어할 만한 네, 그런 애인데 개인적으로 네, 되게 감성적이고 네, 어, 되게 네, 네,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확실한 네, 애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네, 다음 시간에 뵙겠고요. 그럼 여러분, 네, 안녕히 계세요. 빠이.